샬롬 로중 읽어주는 재이입니다. 10월 24일 금요일 로중입니다. 너의 앞날에는 희망이 있다. 나 주의 말이다. 예레미야 31장 17절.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자비로 베풀어 주신 그 은혜가 얼마나 풍성한지를 장차 올 모든 세대에게 드러내 보이시기 위함입니다. 에베소서 2장 7절. 소망 품는 이들과 함께하는 하루 보내세요. 샬롬 하울람.
샬롬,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하루를 여는 우리 서로님들을 축복합니다. 날씨가 많이 쌀쌀해졌는데 모두 건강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오늘은 종말론 희망의 효능이라는 주제로 함께 로중 본문 말씀 묵상해 보고자 하는데요. 선지자는 뭐 하는 존재냐? 선지자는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궁극적 희망을 말하는 존재입니다. 그러니까 현실은 이 궁극적 희망을 받아들이기에 최적의 공간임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받아들이질 않죠. 그 다음에 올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 이거를 둘 겨를이 없는 겁니다. 자기 생각, 자기 모습, 그 사회의 체제의 힘 이런 데 빠져갖고요. 아주 간단하게 생각해 보면요. 하나님 나라가 오면 사자가 풀을 뜯고 막 어린애가 독사굴에 손 넣어도 안 무는 그런 대동세상, 평화의 세상이 온다. 가난한 사람, 부자, 권력 있는 사람, 갓길로 내몰린 사람, 아무런 차별 없이 하나님 나라에서는 모두가 다 평화로운 세상이 된다. 이런 메시지를 선지자가 전했다고 생각해봐요. 이게 맞는 얘기겠죠, 성경적으로 보면. 근데 현실에서 모든 걸 갖고 있는 사람, 굉장한 위치에 있는 사람, 다 지배하고 있는 사람, 존경받고 있는 사람, 사람들의 추앙을 받는 사람, 이런 사람들이 그 대동세상이 좋을까요? 내 거 다 내려놓는 건데. 그러니까 골짜기를 메워서 이 산을 깎아서 골짜기를 메운다. 그래서 평평하게 한다. 뭐 이런 선지자의 메타포가 가진 사람들을 불편하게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선지자가 아무리 궁극적 희망을 이야기를 해도 이 현실에서 안 먹혀들 때가 있는 거죠. 그런데 신앙은, 믿음이라고 하는 건 이 종말론적 미래의 소망을 바탕에 둡니다. 정말 그렇게 되겠구나. 가난한 사람, 그러니까 움푹 패인 삶을 사는 사람은 그게 엄청난 희망으로 작용을 할 거고, 솟은 사람도 신앙이 있다면 지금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 누리고 있는 것, 여기에 모든 걸 의탁하며 살지 않을 거예요.
언젠가 다가올 희망적 미래를 선취하는 힘. 끌어당겨다가 지금 내가 미리 살아보는 힘이 바로 신앙이고 기독교의 종말론입니다. 그러니까 이 희망의 효능을 종말론이 우리에게 제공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함께 아침에 기도하고 하루를 열기를 바라봅니다. 하나님 나라를 소망으로 품고 살아가게 하소서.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